어, 제 모습을 그렇게 많은 캐릭터들 같지는 않아요. 저보다는 좀 뭔가 더 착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가진 캐릭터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써서 어, 저랑 닮았다고는 생각을 하지는 않지만 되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어떤 좋은 에너지를 가진 캐릭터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썼습니다.
음, 아무래도 취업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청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많은데 그게 이제 영화 속에서 영화도 또 이제 축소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주인공 시점으로만 가다 보니까 이게 과연 다 담길 수 있을지 그게 좀 어려웠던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소품으로 전단지를 사용한 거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주인공이 어떤 고민이 많이 들 때, 또 힘이 들 때, 그럴 때마다 이제 등장을 하는 게 벽에 이제 많이 붙어있는 수많은 전단지들이 나오는데 그게 주인공들을 좀 압박하기도 하고 또 계속해서 공격을 해오는 게, 네, 그게 이제 그런 위압감을 많이 표현을 했던 것 같고, 또 마지막 엔딩 장면에서도 전단지가 나옴으로써 과연 주인공이 무엇을 위해서 달려왔는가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아서 전단지인 것 같습니다.
마라톤을 뛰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 주인공이 막 이제 마음을 잡고 열심히 뛰고 있는 장면에서 서로 경쟁을 하고 앞에 있는 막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마라톤 경기가 하나가 있어요. 그 경기 안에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가는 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을 찍는 게 이 일반 마라톤처럼 그냥 뭐 열심히 해서 달리면서 이 선수와 격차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어떠한 특수한 <laughs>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그 능력을 이용해서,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어, 힘? 자기의 그 힘? 힘을 이용해서 그런 우선순위를 이렇게 순식간에 자기의 힘을 들이지 않고 그런 것들을 찍는 게 되게 재밌으면서 그날엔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랬습니다.
음, 영화 속 대사에서도 나오는데 이제 인생이 마라톤이라고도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 저도 생각했었을 때 어릴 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고 대학교를 가서도 공부를 하고 일터에 가서도 또 늙어서도 계속해서 배우고 공부를 해 나아가는 게 마치 꼭 계속 달려 나아가는 마라톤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마라톤에 비유를 해볼까 했었는데 또 이제 마라톤 전형이 생긴다면 그러면 진짜 어떻게 될까 해보니까 그런 취업난의 상황을 또 그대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했었는데 또 이제 달리기라는 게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어, 하는 그런 게 이제 직관적인 이미지로 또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네, 막 달리기라는 소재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음, 아, 이 면접 하는 거를 되게 촬영하기 전에도 형하고 감독님하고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 생각한 게 되게 이제 어두운 곳에서, 아, 사실 일반적이지 않은 면접장의 분위기잖아요. 사실 근데 이 이야기 자체도 그런 판타지적인 부분을 면접, 면접하는 장소에서도 좀 가져가고 싶어서 되게 단절되고 그 면접자들 한 명 한 명이 되게 경쟁을 하고 완전 따로 있는 공간에 있고 그런 것들 좀, 좀 생각 많이 해서 찍었고, 심, 그 면접관님들, 면접관님들도 이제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특정 손짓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저희가 촬영을 하고 이제, 이제 얼굴 같은 거는 촬영은 잘 안 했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하면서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잘 보여지지 않는
압박감.
압박감 같은 거를 좀 표현하려고 했고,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잘 나와서 거기가 저는 거기는 되게 만족스럽어요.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런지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찍으면서 그런 단절된 느낌? 뭔가 압박감 같은 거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두 캐릭터들이 이제 각자가 가진 핸디캡들이 있어서요. 이제 뭐 크든 작든 좀 각자가 가진 장애가 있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서로 정서적으로 좀 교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쪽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글을 썼던 것 같습니다. 어, 탭댄스를 준비하는 거는 다 어려웠어요. 제가, 제가 그 춤 이런 걸 전혀 몰라가지고 어, 전문적인 탭댄서 안무가님의 도움을 받아서 잘 촬영을 하기는 했는데 이제 워낙 그런 무대나 이런 춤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많이 그렇게 잘 어려움을 있다 보니까 가장 어, 힘들었던 것 같고 어, 아무래도 이제 배우들이 단기간에 소화해내는 게 좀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돼서 그때부터 이것을 어떻게 기술적으로 나눠 찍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제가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이 영화를 누군가 이제 제가 길을 걷다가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옆에서 제가 만든 영화를 이야기해준다면 이제 그게 호평이든 혹평이든 어떤 이야기든 해준다면 참 그게 가장 영화로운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매사가 지금 다 영화 같아가지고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이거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건데 어릴 때부터 되게 <laughs> 네, 되게 생- 상상을 많이 했어요. 어떤 뭐 어떤 상상을 하고 그런 상상을 할 때마다 영화같이 혼자 머릿속에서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지금도 어, 뭐 일하면서 진짜 별거 아닌 것들도 어떻게 보면 영화처럼 아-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그냥 다 제가 사는 인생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사는 인생이 각자한테 다 영화 한 편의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영화를 찍는 건 늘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이 들기는 하는데, 어, 그 제가 그냥 며칠 어디선가 인터뷰를 하나 보다가 최근에 그 홍경표 촬영 감독님 인터뷰를 해서 보게 됐는데 비슷한 질문을 받으신 것 같은데 되게 어떤 조금 중독적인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게 안 좋고 나쁜 이런 쪽으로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고 저도 너무 힘들고 더는 못 해먹겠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이제 끝나고 나면은 그 그런 좀 잔상처럼 그런 느낌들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계속 글을 쓰고 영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